자, 첫 번째 분재는요, 아주 화사하게 시작할 무늬 말발도리입니다. 이렇게 꽃이 먼저 이렇게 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파리가 이렇게 무늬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 아주 이쁜 녀석입니다. 목대 또한 이렇게 근상으로 이쁘게 올라가서 가지가 형성되는 모습입니다. 이파리도 볼만하고요. 꽃도 아주 이쁘고요. 아주 멋진 아이고요. 뒤를 보시면 자, 뒤도 상처 없이 아주 이쁘게 올라간 모습입니다. 뒤에 꽃도 이렇게 이쁘게 피어있네요. 무늬 또 아주 이쁜 모습이고요. 자, 이 무늬 말발도리 높이는요 3cm고요. 너비는 한 23cm 정도 되네요. 목대 근장은 한 5cm에서 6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분재는요, 명자인데요. 이름은 비이어기입니다. 아주 이름이 좀 특이한 아이인데요. 붉은색 꽃이 피고요. 꽃겹으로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일단 수형이 아주 너무 이뻐서 제가 가져왔어요. 이렇게 밑에 밑방 있는 데에서 조립으로 가지들이 나오기 때문에 꽃만 핀다면 아주 이쁜 아이가 되겠죠. 내년에 꽃이 필 때 이쁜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화분 담긴 자태가 좀 이쁘네요. 뒤를 보시면 뒤도 되고요. 이파리도 좀 나고 있고요. 가지들이 비의 명자 비의 어기 높이는 한 23cm 정도 되고요. 너비는 19cm 정도 되네요. 근장은 한 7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쌍간 형태의 좀느릅입니다. 아주 멋지게 밑에서부터 쌍간을 이렇게 올라와서 자태가 잡힌 모습인데요. 아주 이쁘게 잡혀있죠. 멀리서 보면 아주 멋진 모습인 것 같습니다. 또 자잘자잘하게 이쁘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곡도 아주 좋고요. 뒤를 보시면 자, 두 가지로 올라와서 이쁘게 잎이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이 좀느릅 높이는요 31cm고요. 너비는 한 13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분재도 아주 멋진 홍장수매입니다. 일단 목대가 아주 뛰어난 홍장수매고요. 홍장수매는 이렇게 쉽게 굵어지지 않는 것이 특징인데 이렇게 굵은 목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지들이 이렇게 주립 형식으로 나와서 이파리들이 나오고 있네요. 온도만 잘 맞춰주시면 꽃이 필 수 있으니까요. 따뜻하게 온도 맞춰주시면 또 꽃이 필 겁니다. 뒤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특이하게 가지들이 나와 있고요. 이파리들도 아주 건강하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홍장수매 높이는요 한 21cm 정도 되고요. 너비는 한 21cm 정도 되네요. 목대 근장 넓이는요 6, 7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아주 목대가 고띠가 아주 나는 진궁나무입니다. 자, 이파리 엄청 싱싱하게 피고 있는 거 보이시고요. 이렇게 끝에 꽃이 필 준비하고 있네요. 그리고 하이라이트 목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목대가 아주 고띠가 잘 흐르죠. 밭에서 나이 먹은 아이입니다. 뒤를 보시면 뒤를 보셔도 귀들이 보이고요. 쭉 가지 올라와서 이파리들과 꽃이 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멋진 고띠가 나나 있네요. 자, 이 진궁나무 높이는요 한 38, 39 정도 되고요. 너비는 18cm 정도 되네요. 밑에 근장 길이는 한 7cm, 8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